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태권도 기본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동작을 배우기 위해서는요, 기본 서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서기가 있는데 그냥 한번 따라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차렷이나 인사할 때나, 그죠? 이런 자세들을 할 때 서는 서기가 모아서기입니다. 그 다음에 어깨 넓이만큼 벌리셔서 서는 게 나란히 서기입니다. 태권도에서는 태권도 준비할 때 요 서기를 씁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발 정도 더 넓게 벌리셔서 주춤서기 자세, 기마 자세라고도 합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저희가 하체 기본 동작을 연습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란히 서기, 모아서기, 나란히 서기, 주춤서기, 요 세 가지 먼저 배워봤고요. 태권도 준비하시면요, 자, 손끝에부터 말아서 주먹을 요렇게 치십니다. 자, 그리고요, 주춤서기 하시면 그대로 뻗으셨다가 당기시면서 이때 기합을 넣으시면 좋습니다. 자, 한번 기합을 10번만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바닥이 하늘을 보셔야 돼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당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당기셔야 돼요. 손 모양이, 그죠? 이 상태에서 이제 한쪽씩만 질러 주실 건데요. 당기기를 했으니까 한쪽 이렇게 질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열 빠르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얼굴을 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로 한번 질러봅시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태권도 준비하시고요. 자, 아래 막기. 자, 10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번에 몸통 막기입니다. 몸통 막기 예비 동작 이렇게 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이번 얼굴 막기 가겠습니다. 얼굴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넓게 벌리시고요. 스쿼트를 한번 하시고 하나, 무릎만 올리시겠습니다. 앉았다가 둘, 셋, 넷, 스쿼트, 다섯, 스쿼트, 여섯, 스쿼트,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 차시면은 앞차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릎만 올리시는 게 아니라 앞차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스쿼트 한번 하시고 하나, 둘, 스쿼트, 셋, 스쿼트, 넷, 스쿼트, 다섯, 스쿼트, 여섯, 일곱. 힘드시죠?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 옆차기를 위한 발을 들어주실 건데요. 외복사근과 대둔근을 이용하셔서 스쿼트 한번 하시고 옆으로. 그렇죠. 또 스쿼트 한번 하시고 옆에 보시고 옆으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습니다. 와.
요약을 잠깐 해보자면 저희가 몸통 지르기에 대해서 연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아래 막기, 그죠? 몸통 막기, 얼굴 막기를 배워봤습니다. 자, 그리고 발차기는요, 앞차기를 배워봤는데요. 이것들을 다 종합해서 저희가 품새를 만들어 볼 건데요. 품새는 오늘은 공인 품새를 배우지 않을 겁니다. 오늘은 창작을 통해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쉽게 하실 수 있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와 또 사각형으로 저희가 길을 만들어서 그 대형을 따라 이동하시면서 오늘 배운 동작으로 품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품새는 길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인 품새는 한자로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태극 품새는 임금왕자. 그래서 좌우로 이동했다가 앞으로 나가셨다가 또 좌우로 이동하셨다가 앞으로 나가셨다가 또 좌우로 이동하시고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까지가 품새가 한 그 패턴입니다. 그래서 태극 품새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유단자 품새는 선비사, 임금, 산산 이렇게 글자를 통해서 품새선이 이루어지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좌우로 이동하는, 한자로 보면 뭐죠? 일자죠, 그죠? 그래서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제자리 돌아올 수도 있고요. 오른쪽으로 나갔다가 왼쪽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짧게 아래 막기와 몸통 지르기만 가지고 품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차렷하시고 태권도 준비. 아주 기본적인 동작. 태권도 동작은요, 막기부터 시작해요. 먼저 때리는 동작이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때리지 않고, 자, 일단 왼쪽으로 보시고 아래 막기를 합니다. 서기는 앞서기입니다. 앞서기 상태에서 하신 다음에 공격을 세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도실 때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뒷발을 들어서 도시는 방법과 도실 때 앞에 발을 들어서 도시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많이 쓰이는 건 뒷발을 들어서 이동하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자, 그래서 막았으니까 세 번을 공격할 겁니다. 헤! 자, 마지막에는 기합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드실 수 있겠나요? 자, 집에서도 아래 막기 뿐만이 아니라 얼굴 막기로 변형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차렷, 준비. 자, 먼저 막으시고요. 공격, 공격, 공격. 자, 막으시고요. 공격, 공격, 해! 바로 하면 앞에 보고 제자리에서 마무리, 쉬어 하면 차렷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일자는 너무 쉽죠? 아마 보시면서도 아, 저게 무슨 품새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거를 미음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방향 전환할 때는 뒷발로 움직이시면서 방향 전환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미음으로 가겠습니다. 한글 미음입니다. 사각형입니다. 자, 차렷, 태권도 준비. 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먼저 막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방향 전환하시고요. 아래 막으시고요. 하나, 공격 세 번. 자, 왼쪽으로 막고 하나, 둘, 셋. 왼쪽으로 막고 하나, 둘, 셋. 바로 쉬어. 자, 이렇게 품새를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동작들을 가지고 품새를 한번 해볼 건데요. 품새는 하나 일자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기본 동작을 기본 앞서기, 또 아래 막기, 몸통 지르기, 요거만 가지고 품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태권도 준비, 품새. 자, 일형 품새 보시고 막으세요. 지르고 지르고 지르고. 자, 돌아서 막으시고 한번 때리고 때리고 때리면서 기합! 좋습니다. 바로 보면 앞에 보시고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렷하고 인사하시고요. 자, 요거를 응용해서 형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품새선을 미음, 사각형 대형으로 이동하시면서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번에는 발차기도 저희가 배워봤으니까 얼굴 막기로 막 방어를 하고 앞차고 몸통 지르기로 세 번 공격하는 걸로 미음 형태에 따라서 이동하면서 한번 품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준비, 자, 옆으로 보시면서 얼굴 막기 합니다. 하나. 자, 앞차고 몸통 지르기입니다. 그리고 서기는 앞서기입니다. 자, 차고 때리고, 차고 때리고, 앞차고 지르고. 자, 세 번 다 왔으니까 방향을 바꿔서 왼쪽으로 하면서 얼굴 막기. 하나. 자, 앞차고 지르기 세 번입니다. 자, 앞차고 지르고, 앞차고 지르고, 앞차고 세 번 다 질렀어요. 자, 이제 왼쪽 보시고 얼굴 막기 막으시고, 또 발차고 지르기 세 번. 하나, 둘, 셋. 자, 세 번 다 나왔으면 방향 또 바꾸셔서 얼굴 막기 막고, 앞차고 때리고, 앞차고 때리고, 마지막 기합 바로 하면 바로 하셔서 쉬어 하면 <laughs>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 운동부터 기본 서기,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그리고 스쿼트를 이용한 앞차기를 배워봤고요. 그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품새를 배워봤습니다. 품새는요, 집에서 이렇게 하실 때 그냥 뭐 틀에 얽매이지 않고 배운 동작을 가지고 왼쪽, 오른쪽, 또 앞, 뒤로 이동하시면서 자세 유념하시면서 앞서기, 또 앞굽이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서 만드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셨는데요. 아마 TV를 보시면서도 태권도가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힘들게 생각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를 그냥 태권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운동이라고 생각하시고 주먹 지르기도 한 10번씩 하는 게 아니라 힘들게 앞에 50번이 되면 50번, 100번이면 100번, 그래서 자기 체력 수준에 맞게끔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우리 전 국민이 힘들어 하는데요. 전국에 계신 어머님, 아버님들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노년의 삶을 이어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